성경은 가장 위대한 마음인 우리의 의식에 대해 이야기하며 우리가 무엇을 듣는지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라고 경고합니다. 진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진 자에게는 더 주어지고 아무것도 없는 자에게는 그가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잔인하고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삶의 불변하는 창조적 법칙, 즉 정의롭고 자비로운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법칙에 대한 우리의 무지는 그 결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거나 벗어나게 하지 못합니다. 이 법칙은 감정에 흔들리거나 개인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무엇을 듣고 무엇을 진실로 받아들이는지 신중하게 분별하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아들이는 모든 것은 우리의 의식 속에 인상을 남기고 결국에는 명확한 증거로 혹은 반대 증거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듣는 감각은 인상을 새기는 완벽한 매개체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듣는 것을 무시하고 오직 우리가 원하는 것만을 듣도록 스스로를 훈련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듣는 감각을 통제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직 우리가 받아들이기로 선택한 인상에만 반응하게 될 것입니다. 이 법칙은 절대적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충분히 습관으로 내면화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소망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듣지 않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이 바로 당신이 존재한다고 의식하는 모든 것을 주는 무조건적인 의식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존재한다고 의식하는 것과 당신이 소유한다고 의식하는 것이 바로 당신을 그렇게 만드는 힘입니다. 이 불변의 진리 위에 모든 것이 존재합니다. 의식은 자신이 존재한다고 의식하는 것 외에 다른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가진 자에게는, 즉 자신이 존재한다고 의식하는 자에게는 더 주어질 것입니다. 당신이 의식하는 것이 유익하든 해롭든 상관없이 그것은 수백 배로 불어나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에게는 그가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고 가진 모든 자에게는 더 주어질 것이다 라는 불변의 법칙에 따라 부유한 자는 더욱 부유해지고 가난한 자는 더욱 가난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오직 당신이 존재한다고 의식하는 것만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자신과 조화를 이루는 의식으로 이끌립니다. 마찬가지로 자신과 조화를 이루지 않는 의식에서 벗어나 사라지기도 합니다. 세상의 모든 부가 사람들에게 똑같이 분배된다 해도 이전 상태로 돌아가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 부는 원래 소유자들의 주머니로 다시 찾아갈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가진 자에게서 돈을 빼앗아야 한다고 주장한다면 그 목소리에 동참하지 마세요. 대신 이 불변하는 현현의 법칙을 인식하세요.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을 의식 속에서 스스로 정의하세요.
일단 명확해지면 당신의 의식 속에 확고히 자리 잡은 그 주장은 그 보상이 실현될 때까지 확신 속에 지속될 것입니다. 밤이 낮을 따르듯이 의식 속에서 주장된 어떤 특성도 외부로 자신을 표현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몽한 전통 기독교 체계에서는 잔인하고 불공평한 법으로 여겨졌던 것이 깨달은 자의 눈에는 가장 자비롭고 정의로운 진리의 말씀이 되는 이유입니다. 나는 율법이나 예언자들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완성하러 왔다. 마태복음 5장 17절. 실제로 어떤 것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파괴로 보이는 것은 의식의 변화의 결과입니다. 의식은 항상 자신이 머무는 상태를 온전히 구현합니다. 이 법칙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의식이 머물렀던 곳에서 무언가가 제거되면 파괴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새로운 의식 상태를 위한 준비일 뿐입니다. 당신이 경험하고 싶은 충만함을 스스로에게 주장하세요. 어떤 것도 파괴되지 않으니 모든 것은 성취됩니다. 가진 자에게는 더 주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의 의식은 이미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잠시 멈추어 당신의 내면에 귀 기울여 보세요.